안녕하세요. 올리브최입니다. 오늘 함께 그려볼 그림이에요. 어렵지 않으니까 재미있게 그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캔버스는 기본 사각형 캔버스를 켜주시고요. 브러쉬는 에어브러쉬에서 소프트 브러쉬를 선택해주세요. 컬러는 이 정도 밝은 오렌지색으로 여기를 칠해줄게요. 그리고 이 정도 밝은 핑크색으로 또 여기를 칠해주세요. 그리고 이 정도 밝은 연보라색으로 여기를 칠해줄게요. 이 정도 블루로 여기를 칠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여기 조정 툴로 가서 가우시안 흐림 효과를 선택해주세요. 그리고 그라데이션이 잘 되도록 흐림 효과를 주겠습니다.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해주셨으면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어 줄게요. 선택 툴에서 직사각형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 이 정도 영역을 잡아주겠습니다. 그리고 컬러는 채도가 낮은 이 정도 보라색으로 선택해 주시면 돼요. 채워줄게요. 여기까지 해주셨으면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이 레이어를 꾹 눌러서 여기 아파트 아래로 내려주세요. 그리고 브러쉬는 서예에서 monoline을 선택해 주시고요. 브러쉬 크기를 조절해 주신 다음에 여기에 가로선을 그려볼게요. 그리고 연결해서 세로선을 그어주시면 됩니다. 간격을 좀 비슷하게 해주시면서 쭉쭉쭉 그려주시면 돼요. 레이어를 꼭 확인해 주셔야 돼요. 여기서부터 그려나가는 이유는 거꾸로 왔을 때 여기가 부족할 수 있거든요. 간격이 안 맞을 수 있어서 오른쪽부터 그려나가고 있어요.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해주셨으면 여기 아파트 위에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브러쉬는 monoline 그대로고요. 컬러만 바꿔줄게요. 여기서 조금 어둡게 내려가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브러쉬를 제일 줄여주신 다음에요. 선을 하나 그려줄게요. 이렇게 선을 하나 그려주시고 보여드릴게요. 아래를 이 정도만 가로선을 그려주세요. 보이시죠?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를 복제해서 이동시킬게요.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시고 또 이 두 개를 합쳐주세요. 그리고 또 복제, 화살표 눌러서 이동시킬게요. 간격이 똑같게 만들어주시고 이번에도 레이어를 합쳐주시고 또 복제, 또 이동할게요.
간격 똑같이 또 합체, 그 다음에 복제, 이동, 간격 똑같이 또 합체, 그 다음에 복제, 그래서 또 이동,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합체, 그리고 이제 화살표를 눌러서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해주셨으면 레이어를 또 복제해 줄게요. 화살표를 눌러서 이동, 똑같은 자리에 맞춰주시고요. 또 하나를 복제해 주시고요. 화살표 눌러서 또 이동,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스패너 모양 동작 툴에 들어가셔서요. 추가해서 텍스트 추가를 눌러주세요. 펜으로 이렇게 지워주시고요. 저는 101동이라고 써보겠습니다. 이동을 이렇게 시켜주신 다음에 이렇게 터치를 해서 전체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여기 A를 눌러서 크기를 좀 키워보겠습니다. 여기서 서체도 바꿀 수 있어요. 확인. 그 다음에 위치를 잡아주시고요. 앞에를 터치해서 raster화를 시켜주시면 이제 얘는 텍스트가 아닌 그림으로 바뀐 거예요. 그래서 바로 이렇게 컬러도 바꿔줄 수 있고요. 크기도 여기서 이렇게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N을 눌러서 블렌딩 모드를 곱하기로 바꿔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아래가 비치게 변했죠? 여기까지 해주셨으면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어 줄게요. 브러쉬는 서에서 monoline이고요. 컬러는 방금 했던 것보다 살짝 어두워주면 됩니다. 이렇게 사선을 그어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컬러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조정 툴로 가서 가우시안 흐림 효과를 주겠습니다. 이렇게 흐림 효과를 주신 다음에 N을 눌러서 불투명도를 조절해 주세요. 이러면 그림자는 완성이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난간 레이어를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그 위에 새로운 레이어를 만들어 주신 다음에요. 터치해서 클리핑 마스크. 그러면 이 난간 레이어에 속한 레이어가 된 거예요. 그 다음에 브러쉬는 에어브러쉬에서 소프트 브러쉬를 선택해 주시고요. 브러쉬를 줄여 주신 다음에 여기 아랫부분 그림자를 주시고요. 입체감이 이렇게 하면 살아나죠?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여기도 세로도 이렇게 그림자를 줄게요.
이렇게 그림자를 주신 다음에요. 또 여기 아파트 위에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어 줄게요. 터치해서 클리핑 마스크, 여기다가도 그림자를 살짝 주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주시면 아파트는 끝이에요. 이제 여기 배경 레이어 위에 새로운 레이어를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컬러는 이 정도 보라색으로 해주시고요. 페인팅에서 납작 브러쉬를 커스텀 할 건데요. 예전에 건물 그리실 때 커스텀 하신 분들은 안 하셔도 돼요. 저는 처음 하시는 분을 위해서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옆으로 밀어서 복제, 터치해서 모양, 뒤따르는 획을 0으로 해주시고요. 애플 펜슬에 들어가서 흐름도 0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완료. 그 다음에 건물을 그려볼게요. 멀리 있는 건물 그리는 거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편하게 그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방금 건물색보다 조금 더 어둡게 컬러를 선택해 주시면 돼요. 또 앞에다가 건물을 그려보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주셨으면 그 위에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브러쉬는 빛에서 라이트 펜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컬러는 이 정도 노란색 선택해 주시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라이트 펜으로 불빛을 그려주시면 돼요. 이거 다 흐림 효과를 줄 거니까 너무 정성 들여서 안 하셔도 돼요. 여기는 가려질 거긴 하지만 끝까지 다 그려볼게요. 저는 이 정도 컬러를 바꿔서 조금만 더 그려줄게요. 여기까지 이렇게 해주셨으면 다시 이 건물로 가서 조정 레이어, 가우시안 흐림 효과, 멀리 있는 건물이 될 거예요. 이렇게 흐림 효과를 줬어요. 그리고 또 빈 레이어로 가서요. 또 가우시안 흐림 효과를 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해주셨으면 레이어를 제일 위에다가 만들어 주겠습니다. 컬러는 어두운 보라색으로 선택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유기물에서 페이퍼 데이즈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나뭇잎을 그려주시면 되는데요.
여기 실루엣을 예쁘게 해주셔야 예쁜 그림이 돼요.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해주셨으면 또 레이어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이번에는 레이어를 여기 바탕색 위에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컬러는 똑같아요. 브러쉬는 서예에서 monoline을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브러쉬를 제일 작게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전선을 하나 그려줄게요. 그리고 또 이렇게 전선을 하나 그려줬습니다. 오늘은 새도 그려볼 거예요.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이렇게 동그라미를 그려주시면 됩니다. 타원형으로 이렇게 그려줬어요. 다듬어 주고요. 그 다음에 위치를 좀 내려줄게요. 그 다음에 꼬리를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살짝 부리를 그려줬어요. 그 다음에 부족한 부분 채워주시면 됩니다. 이런 느낌으로 그려주시면 돼요. 또 한번 그려볼게요. 한 마리는 외로우니까 친구를 한 마리 그려주겠습니다. 원을 그려주신 다음에 또 이렇게 타원형을 그려주시고요. 꼬리를 그려주세요. 이번에는 부리는 그려주지 않았어요. 이런 식으로 새를 그려주시면 돼요. 다음에 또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 줄게요. 컬러는 화이트, 그리고 브러쉬는 또 서예에서 monoline을 선택해 주세요. 브러쉬를 좀 키워서 원을 그려줄게요. 화면을 터치해서 정원을 그려주시고요. 컬러를 넣어주겠습니다. 지우개는 에어브러쉬에서 소프트 브러쉬를 선택해 줄게요. 이렇게 키워서 지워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또 레이어를 만들어 주시고요. 브러쉬는 빛에서 라이트 펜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별을 찍어 줄게요. 힘에 따라서 별의 크기가 다르게 찍혀요. 이렇게 별까지 찍어주시면 짠! 완성입니다. 오늘도 재미있게 그려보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